안녕하십니까, 난초호야입니다. 오늘은 4월 9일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오후 방송이고요. 오후 방송에 10분을 준비하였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번 뿌리, 1번 뿌리 약간 탄화현상 있는데 뿌리는 게 않고요. 다 살아있고요. 자, 아이 자만 안 달렸네요. 자, 이거는 요 쌍백, 합천 쌍백에서 나온 난초랍니다. 자, 난초 엄청 좋은 난초입니다. 자, 1번은 단엽성의 서반입니다. 산채는 아니고요. 자, 쌍백에서 나왔답니다. 요 날짜도 적혀져 있네요. 그대로 소장가님한테 가 있는 거 그대로 가왔습니다. 2003년도에 뭐 가져왔는 것 같습니다. 자, 10월 뭐 7일 적어놨는데 그건 자세히 모르겠고요. 하여튼 단엽성의 서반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8cm에 넓이는 0.9입니다. 자, 진짜 난초 엄청 좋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 자나사지가 자자자작 있지요. 자나사지가, 자, 여기도 자나사지가 있습니다. 자, 자나사지 단엽입니다. 단엽, 그냥 단엽성이 아니고 일단 자나사지 있지요. 나사가. 그리고 여기에 엄마 쪽에 서반이 있는 식으로 약간 가쪽으로 걸려 있고, 단엽입니다. 단엽. 이거 한번 보십시오. 자, 여기 보십시오. 여기도 가쪽으로 서반기가 있지요. 서반이 있었습니다. 서반이 있었고요. 자, 이것도 위에서도 보면 실제로 보면 서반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그리고 신화촉에 쫙 내려보십시오. 서반이 확실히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나사지도 좀 있고요. 자, 난초 엄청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서반입니다. 서반. 자, 서반. 이쪽에도 서반. 자, 치마잎도 한번 보십시오. 야, 난 좀 멋지네요. 서반이 정확하게 걸려갖고 서반이 속에 이어서도 서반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서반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참 난초 노랗게 서반이 들어가네요. 제가 봤을 땐 잔나사지로 보입니다. 잔나사지로. 단엽성이 아니고 단엽같이 보입니다. 자, 엄마 쪽에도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자, 전진 쪽에도 이런 식으로 잔나사지가 있습니다. 난초는 엄청 좋습니다. 자, 여기도 나사지가 있고요. 자, 서반입니다. 확실히 서반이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옆에서도 확실히 반이 들어가, 확실히 반이 요번에 이런 약하게 엄마 쪽에 들어가 있다 이런 식으로 서반이 나왔네요. 자, 난초 엄청 좋습니다. 1번 <clears throat> 단엽성이라 하는, 단엽이라는 단나사지 나사가 있으니까 단엽이라고 할게요. 단엽 서반 두 촉입니다. 두 촉이고 금액은 60만원입니다. 2번 뿌리, 자, 좋고요. 2번 뿌리 좋습니다. 자, 한호성입니다. 한호성. 자, 중투로 빠졌고요. 여는 호로, 중투 호로 빠져 있고요. 자, 한호성입니다. 한호성. 한호성 네 촉입니다. 네 촉. 자, 여기도 전진을, 여기도 신화가 한 개 달리고 있고, 여는 신화가 한 개 달려갖고 올라오고 있고요. 자, 중투로 빠졌습니다. 중투로 빠진 한호성입니다. 자, 2번은 맹맹품 한호성입니다. 한호성이고요. 촉수는 4촉입니다. 할머니 촉까지 4촉이고요. 크기는 7cm에 넓이는 0.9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한호성입니다. 자, 제가 중투호로 빠졌고 중투로 빠져 있고요. 신화는 한 개 잘 나고 있고요. 자, 이쪽에 고조 할머니 쪽에는 이런 식으로 좀 약간 탔습니다. 그런데 다 다른 데는 다 깨끗합니다. 자, 이거는 중투로 완전 빠졌고요. 자, 색깔이, 자, 얘는 약간 금계식으로 빠져 있고요. 얘는 중투로 빠졌습니다. 정확하게. 자, 이런 식으로.
자, 배는 엄청 좋습니다. 자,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자, 신화가 여기에 잘 달려 있고요. 자, 신화에도 색깔이 나오고 있네요. 제가 봤을 때는 자, 네 촉입니다. 이거 할머니 촉까지 치면 네 촉이고 할머니 촉 안 치면 세 촉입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중투로 빠져갖고 중투와 이거는 한호성은 중투와 소심입니다. 소심. 자, 난초가 요새 인기가 제일 많은 품목입니다. 단엽이고요. 배는 전체 다 둥근 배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난초는 참 좋습니다. 이거는 건재로 빠져 있고요. 자, 무늬가 잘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자, 할머니 촉, 고조 할머니 촉 말고는 신화를 두 개 달고 열이 있는 게 좀 여도 양 신화를 달 수도 있겠습니다. 지금 한호성이 여러 촉 되는데, 자, 이 네 촉에서 요 신화 달고 요 이쪽에도 신화 달고 요 신화 달려 있습니다. 자, 이 한호성 요는 잎도 강력하고 중투로 빠져 있습니다. 자, 2번 명명품 한호성 네 촉에 금액은 140만원입니다. 3번 뿌리, 3번 뿌리, 3번 뿌리 세 가닥 않고요. 자마도 깨끗이 잘 되어 있고요. 단엽입니다. 단엽. 자, 3번은 단엽의 서반, 제가 서반이라 해도 되겠네. 서반이고요. 한촉이고요. 크기는 6cm에 넓이는 1cm입니다. 자, 단엽인가는 정확하게 안 보여드리고요. 자, 나사가 있지요. 자, 여기도 나사가 다 있습니다. 나사가 다 있고요. 자, 이쪽에 서반이 올라오고 있지요. 예, 서반이 약간 무척 단엽에 나사는 봤지요. 자, 여기 서반이 올라오고 있고요. 자, 신화에 자, 벌겋게 올라옵니다. 반이 있다는 말입니다. 여기 반이라 보면 여기서도 봐도 보시면 이 반이 있지요. 자, 위에서도 봐도 이거 보십시오. 약간 반이 비치죠. 이 성장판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무조건 반 맞습니다. 반 맞고, 자, 신화에도 자, 벌겋게 올라오는 거 보이시지요? 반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벌겋게 올라오는 겁니다. 여기 벌써 반이 있지요. 자, 단엽에 서반입니다. 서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3번 단엽의 서반 한 촉의 금액은 20만원입니다. 서반 잘 뽑아갖고 비싸게 난초도 엄청 예삐 끼고 서반을 잘 뽑아내십시오. 자, 신화에 벌겋게 올라오니까.
4번 뿌리 괜찮고요. 벌브 있고요. 자, 자마도 한 개 부푸고 있고요. 항중투입니다. 항색 중투, 입변 항색 중투입니다.
4번은 입변 항중투입니다. 항색입니다. 항중투이고요. 한촉이고요. 크기는 12cm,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변이 이런 식으로 고재같이 이런 식으로 다 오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항색이 나고요. 변도 좋고 변이 리커도, 자, 이거 보십시오. 완전 진청입니다. 진청에 항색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것도 항색이 잘 들어가 있고요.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엄청 진청이지요. 가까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청에 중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밴도 다 오가지고 이것도 밴에 오가져 있습니다. 자, 입장도 다섯 입장에 난초는 좋네요. 중투 잎도 까랑까랑한 모양이고 이것도 잘 오가져 있습니다. 밴이 전체 다 잘 오가져 있지요. 자, 4번 입변 항색 중투 한쪽의 금액은 10만원입니다.
5번 뿌리. 자, 괜찮고요. 자, 약간 탄현상 있는데 뿌리는 뭐 괜찮습니다. 자, 벌브도 괜찮고요. 자마도 한 개 달려 있고요. 자, 서반입니다. 자, 엄마 쪽에 서반이 조금 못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서반이 잘 나오네요. 자, 이것도 단엽성입니다. 단엽성.
5번은 입변 서반입니다. 서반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7cm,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서반이 잘 들어가 있죠. 모촉에 완전 진청에, 근데 모촉에도 서반이 약간 물려 있습니다. 자, 제가 모촉에 이쪽에서 요 보면 모촉에 조금 물려 있어, 하여튼간에 물려 있습니다. 물려 있고요. 자, 신화에 이런 식으로, 자, 서반이 묻혀져 있습니다. 밴이 엄청 진청이지요. 진청에 이런 식으로 밴도 단엽성 같이 까닥까닥합니다. 도화밴 같이 이런 식으로 서반에 이런 식으로 묻혀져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여기도 잘 묻혀져 있고요. 자, 짝변에 난초는 참 좋네요. 자, 여기도 서반 치마잎도 딱 붙어갖고 오가져 있고요. 자, 밴도 완전 단엽성 원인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밴이 엄청 좋습니다. 신청에 밴에 서반이 까랑까랑합니다. 이거 보십시오. 여기도 엄마 촉도 까랑까랑하고요. 자, 5번 입변 서반 두 쪽에 금액은 15만원입니다. 6번 뿌리, 예, 약간 탄현상 있는데 뿌리는 뭐 사는 데는 지장 없네요. 뿌리. 자, 복륜에 서반에 들어가 있는 서반 복륜입니다. 자, 6번은 입변 서반 복륜입니다. 한 촉이고요. 크기는 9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배는 이런 식으로 다 오가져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오가져 있고요. 여기도 오가져 있고요. 자, 이 밴도 이런 식으로 오가져 있습니다. 다 전체 다 오가져 있고요. 요 치마에도 딱 붙어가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서반도 물려 있습니다. 서반도. 자, 이 끝으로도 서반이 이런 식으로 서서 한번 같이 서반도 이렇게 물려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서반도 잘 물려 있는 밴도 까랑까랑한 밴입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에서도. 자, 치마에도 달라붙어 있고요. 좋은 종류 서반 복륜인데 밴이 다 오가져 갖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난초입니다. 자, 옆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6번 입변 서반 복륜 한 촉에 금액은 12만원입니다.
7번 뿌리, 7번 뿌리 약간 탄현상 있는데 뿌리는 뭐 꽤 않고요. 자마도 한 개 잘 달려 있고요. 신라입니다. 와, 신라 입장도 4장으로 나오고요. 여기서 신라. 자,
7번은 신라입니다. 신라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13cm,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완전 요번에는 거의 엄청 좋아진 신라가 발전을 많이 했습니다. 자, 이 크기에서, 자, 엄청 큽니다. 이런 보면 신라가 이렇게 큰 데에서 여기도 보십시오. 신라 여기도, 자, 이거는 전진인데 엄청 발전을 많이 했네요. 잎도 크고 그리 크지도 않고 장단머리 해갖고 잘 좋네요. 또 이거 보십시오. 보면 노랗게 잘 들어가 있네요. 자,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들어가 있습니다. 7번 명명품 신라 두 쪽에 금액은 23만원입니다. 8번 뿌리, 8번 뿌리. 자, 좋고요. 약간 탄환사 있는데 8번 뿌리. 자, 8번 뿌리. 자, 3반 호식으로 3반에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3반 호식으로. 이것도 항상반에, 약간 항상반에. 자, 8번은 3반 호입니다. 3반 호이고요. 촉수는 3촉이고요. 크기는 8cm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호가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고 3반도 이거 보죠. 약간 항에 3반 이런 식으로 전체 다 잘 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항에 전면 3반 같은데 전면 3반하고 호식으로 들어갔습니다. 호식으로. 자, 여기도 엄마 쪽은 이런 식으로 됐고요. 여기 양방으로 받았는 건데 진청에 이리 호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난초가 엄청 괜찮은 난초입니다. 호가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는, 진짜 색깔도 좀 멋집니다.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난초가 멋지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옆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색깔은 잘 들어가고 잘 났네요. 자, 8번 3반 호 두 촉의 금액은 13만원입니다.
9번 뿌리, 9번 뿌리 좋고요. 자만개 달려 있고요. 벌브 하나 있고요. 둥근 벤 두한목에 완전 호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진청에 난초 참 좋네요.
9번은 두한목에 3반 호입니다. 3반 호이고요. 한촉이고 크기는 8.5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정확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밴이 전체 다 둥근 두한목의 둥근 밴입니다. 자, 무늬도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도 배는 좀 좋습니다. 여기도 딱 둥근 배네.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치마도 짧고, 자, 이런 식으로. 둥근 배네. 이거는 배네 엄청 좋네요. 자, 호가 쫙 들어가 있습니다. 둥근 변입니다. 자, 이거 정확하게 한번 보십시오. 여기도 한번 보시고, 둥근 변입니다. 둥근 변에 이 호가 쫙 걸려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야, 난초 진청에 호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난초 좋네요. 아, 이게 쫙 중투로 하면 난초 엄청 좋은 난초입니다. 중투로 빠지면 참 좋겠네요. 자, 약간 중투식입니다, 지금도. 그런데 지금 호식으로 들어가서 그렇지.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자, 이런 식으로. 자, 난 9번 두아목에 3반 호 한촉에 금액은 16만원입니다. 10번 뿌리. 자, 생강근이고요. 자, 단엽입니다. 단엽. 생강근의 단엽입니다. 자, 두 촉입니다. 두 촉. 생강근에서 두 촉이 올라왔네요. 자, 10번은 산채 단엽입니다. 단엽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3cm 조금 넘고요. 넓이는 문제없습니다. 이게 따고가 져갖고 산채입니다. 자, 단엽이고요. 자, 여기 보십시오. 두 촉이 났습니다. 아, 또 이거 보십시오. 오리지널 단엽이 맞지요? 자, 와, 따야, 이런 것도 캐오네요, 요새. 자, 생강근에서 두 촉이 똑같이 쌍둥이가 태어났네, 쌍둥이가요. 자, 산채입니다, 산채. 자, 이쪽에는 약간 손상이 있고, 이쪽에는 손상이 아예 없고, 단엽입니다, 단엽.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옆에서. 아이고, 요새도 산에서 단엽이 나오네요. 자, 제가 좀 캐시면 좋겠습니다. 자, 하나 좀 보시고. 자, 10번 산채 단엽 두 촉의 금액은 15만원입니다. 이걸로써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그리고 난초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